안녕하세요. 빅맘의 힐링블링 푸드입니다. 오늘 빅맘의 밥상혁명에서는요, 제철 식재료인 감자를 가져왔어요. 엄마의 밥은 세상을 나가서 싸우림을 만듭니다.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쉽고 맛있는 감자 요리, 빅맘의 제철 밥상인 감자조림을 오늘 준비했습니다. 감자에 대한 이러한 질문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감자랑 양념이 만들어 놓고 보면 따로 놀아요. 으스러져요. 감자에도 좋은 궁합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오늘 요리에서 이 세 가지 국면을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감자가 맛있습니다. 마트에 갔더니요, 이렇게 한 바구니에 이천 원에 팔더라고요. 이천 원의 행복! 과연 쫀득쫀득 감자조림을 어떻게 만들까요? 들어가기에 앞서 감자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자는 우리나라 구황작물로 사용될 정도로 에너지 공급원입니다. 성장기 아이들이 집에서 반드시 밥상에 올라가야 될 식재료 중에 하나이죠. 강원도의 힘 들어보셨나요? 바로 감자는 에너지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한 감자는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고 포만감을 주는 식재료입니다. 특히 감자에 들어있는 식이섬유인 펙틴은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돕는 좋은 식재료입니다. 여름에 찬 음식을 많이 드시는 분에게 아주 좋은 식재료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름 되면 나는 잘 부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요, 감자를 드시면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오늘 쫀득쫀득 감자조림 식재료를 알아보겠습니다. 감자 세 개, 천일염 반 스푼, 물 한 티스푼 필요합니다. 저는 감자가 작아서 세 개를 준비했는데요. 만약에 감자가 크시다면 두 개만 준비하셔도 됩니다. 올리브유 두 스푼, 양파 이분의 일 개, 청양고추 두 개. 저는 오늘 양파가 작아서 한 개를 사용했습니다. 참치캔 한 개, 대파 이분의 일 대, 물 한 컵 준비해주세요. 참치캔 없다고요? 생략하셔도 됩니다. 다만 오늘 비타민이 풍부한 감자와 영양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참치를 넣으시면 밥도둑이 될 거예요. 양념장 알아보겠습니다. 고춧가루 수북히 한 스푼, 진간장 두 스푼, 토마토 소스 두 스푼, 다진 마늘 한 작은술, 조청쌀엿 한 티스푼, 참기름 한 티스푼, 통깨 한 티스푼. 어, 토마토 소스 없는데요. 네, 없으시면 그냥 하셔도 됩니다. 다만 감자조림에 이것이 들어가면 그 맛이 훨씬 깊고 풍부합니다.
그러면 감자조림 이걸 넣고 조리하세요. 기가 막힙니다. 소금, 천일염 반 스푼하고 대파 두 개, 청양고추 두 개, 양파 한 작은술, 예, 참치캔 준비했고요. 감자는 까서 이렇게 물에 담가놨습니다. 한 십 분 정도 담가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조림용 감자이기 때문에 나박나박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썰어준 감자를 이십 분 동안 물에 담가서요, 녹말가루를 없애줍니다. 네. 이십 분 정도 담가 놓는 거는요, 소금하고 설탕을 잰 다음부터 얘기하는 거고요. 이렇게 담근 감자를 전분기를 없어서 조물조물 해줍니다. 그 사이에 남은 식재료를 손질합니다. 대파는 어슷 썰어 주시고요. 네. 저는 음식할 때 파란색 부분은 음식을 지저분하게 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국이나 이럴 때 사용하고요. 지금은 반대를 갖다가 하얀색 부분만 이용해서 했습니다. 청양고추 이렇게, 이렇게 통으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청양고추 쓰시고 남으시면 어떻게 하실까요? 청양고추 쓰시고 남으시면 물론 냉동실에 보관했다가요, 이용하시면 됩니다. 색깔이나 이런 게 좀 어눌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요. 조림에 들어가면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남은 청양고추는 냉동실에 보관하셨다가 수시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양파는 이분의 일 개가 필요한데요. 저는 오늘 준비한 양파가 작아서 한 개 다 사용하겠습니다. 감자처럼 이렇게 통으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네, 마늘 준비해 주시는데요. 마늘, 다진 마늘 있으시면 좋은데 저는 이제 집에 다진 마늘이 없고 이렇게 보관용 마늘만 있어서 예, 마늘 다지는 거를 좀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한 작은술 필요합니다. 나물에 들어가는 마늘은요, 곱게 다져주시지만 이렇게 찜이나 조리용으로 들어갈 때는요, 그냥 큼직큼직하게 마늘 향만 날 수 있게 으깨어주시는 걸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준비해서 덤성덤성 썰어주세요. 네, 그 사이에 이제 어느 정도 물이 빠진 감자는요, 이렇게 물을 따라내 주세요.
물을 따라내 주시고 건져서 이 감자를 소금과 올리브유로 재일 겁니다. 어느 정도 잴까요? 이십 분 동안 잴 건데요. 처음 십 분, 예, 소금을 이렇게 반 스푼 정도, 두 개 정도 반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엿이 있으시면 물엿으로 사용하시고요. 저는 집에 이제 물엿이 다 떨어져서 장에 좋은 올리고당으로 네, 같이 준비해서 조물조물 하셔서 이십 분 동안 준비하시는데요. 중간에 십 분 정도 됐을 때 다시 한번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요, 감자의 전분이 빠져서 네, 모양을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그 사이에 양념을 준비하겠습니다. 감자가 삼 통 편성으로 예, 쫀득쫀득해질 때 이렇게 양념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수북하게 고춧가루 한 숟갈, 간장 두 스푼, 네, 감칠맛나게 토마토 소스 크게 두 스푼. 이렇게 되면요, 붉은색에도 아이들이 먹기가요, 맵지 않고 굉장히 담백하니 좋습니다. 그리고 마늘 한 작은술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미리 양념을 만들어 놓으면요, 양념이 골고루 섞여서요, 막상 조림을 할 때 그 맛의 깊이가 좀 더 큽니다. 올리고당 네, 한, 한 숟가락 넣어주시고요. 올리고당이 장에 좋죠. 그래서 저희가 설탕보다는 올리고당이나 매실 액기스 많이 사용하는데요. 저는 오늘 올리고당만 했습니다. 이게 십 분 지나서 이렇게 한번 다시 보듬어 주고요. 이십 분 지나니까 어떠세요? 감자에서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 물은 버려주세요. 필요하지 않습니다. 네, 이십 분 지나서 물기가 빠진 감자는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하겠습니다. 팬에 올리브유 둘러주시고요. 네, 아까 물기를 제거한 감자를 볶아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볶으면 될까요? 바로 감자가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이 매우 중요한데요. 이렇게 기름으로 코팅된 감자는요, 조림을 해도 부스러지지 않고 그 모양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기름에 코팅이 돼서 노릇노릇 코팅이 잘 됐죠? 이렇게 해놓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노릇노릇해지면 양파를 집어넣어 주시고요. 양파와 준비된 아까 청양고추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양파가 투명해지시면요. 볶다가 양파가 이제 투명해져요. 어느 정도 익으면 준비한 물을 아까 이백 밀리리터 준비했는데 이 중에 백 밀리리터만 먼저 부어줍니다. 네, 이렇게 부어준 상태에서 준비된 양념 있죠? 준비된 양념을 다 넣어주십니다. 집마다 간이 다르기 때문에요. 간이 부족할 경우에는 소금을 한 꼬집 정도 추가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물론 감자 크기도 다르고, 예, 감자 또 그람수를 얘기하면 그거에 또 너무 집중을 하시기 때문에, 예, 그 집집마다 그 양을 알아서 맞춰주시면 되고요. 네, 올리브유 들어간 참치를 통으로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참치 안에 들어간 올리브유가 있기 때문에요. 원래 중국 고조, 고조리서에 보면 있거든요. 고기를 보관할 때 기름에 보관하는, 예, 그런 원리가 있습니다. 참치캔이 들어가서 저는 이제 통후추를 좀 갈아 넣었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됐을 때 아까 백 밀리리터 남은 물을 마저 넣어서 졸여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네, 바박바박 국물이 졸여지실 때까지 보글보글 끓으면요. 이 국물에 참치까지 들어가 있어서 아이들이요, 국물에 밥을 갖다가 제가 국물을 안 남기니까 좀 아쉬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오늘 국물을 조금 남겼습니다. 끝으로 썰어놓은 대파 집어넣으시고요. 열기가 확 올라올 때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둘러주시면요. 이 조림 요리에 윤기가 더 짜르르 생길 겁니다. 네, 찌르르 찌르르 거리죠? 이렇게 불을 최대한 높게 해주시고 참기름으로 뿌려주신 다음에 마무리해 주시고요. 네, 고명으로 우리 통깨. 저는 통깨는 바로 이렇게 절구에 갈아서 사용해요. 왜냐하면 그 고소한 맛이 더 많이 나기 때문에. 예, 끝났습니다. 어떠세요? 감자조림. 예, 이렇게 눈으로 보는 거고요. 직접 드셔보시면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감자조림이요, 쫀득쫀득하니 저희 남편하고 아이가 감자떡처럼 어떻게 이렇게 쫀득쫀득하게 만들었냐라고 얘기하거든요. 저만의 비법이었습니다. 네, 오늘의 요리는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